아유, 잘했어. 10개 만들기 또 그려줄게요. 여기다 해주세요. 하나 그리고 1 써야지. 또. 그렇지. 0, 또. 근데 <laughs> 아빠 다리 했다가 다리가 힘들어서 그렇게 앉았어요? <laughs> 힘들어? 그래요. 잠깐만 그렇게 하고 해요. 또 이따 다시 아빠 다리를 해야 돼. 또. 어떡하지? 침착하게. 또. 또. 그래야지, 두 개. 그렇지. 쓰고. 됐다. 준비됐어요?
네.
시작. 또. 아유, 잘하네. 시작. 또. 잘했어요. 자, 8이 10 되려면 얼마 있어야 되죠?
2,
6은,
4, 3, 1,
7은, 9는, 3은 뭘까요?
7.
<gasps> 너무 잘했어요. 이번 주에는 아까 티읕 바르게 쓰는 거하고, 그리고 좀 아까 선생님 보니까 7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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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던데 학교 가면 7을 이렇게 쓰세요 하고 또 배우거든. 그럼 그때 힘들으니까 요번 주에 티읕 바르게 쓰면서 7도 이렇게 이렇게 바른 순서로 한번 써볼까요? 선생님 공책에다 써줄 테니까 연습해서 다음 주에 팡팡 써줘요.
네.